자, 오분의 삼 곱하기 사는 어떻게 하느냐? 오 다시 이, 응? 분수의 곱셈. 오케이?
네.
그럼 오분의 십오니까, 십이니까 몇이야? 이와 오분의 이가 되겠지.
네.
십이를 오로 나눠봐. 나머지가 이지. 그러니까 요게 여기로 오는 거고 나머지가 위로 가는 거야.
네.
나머지가 어디로 간다?
위로.
위로 간다. 얘는 어떻게 돼? 구분의 얘는 일이 있는 거야. 분모는 분자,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는 거야. 일과 구분의 삼 나오니까 일과 삼분의 일 나와 안 나와?
나.
근데 약분이라는 게 있, <coughs> 있단 말이야. 약분 알려줄게. 위하고 아래는 약분이 되는 거야. 똑같이 분자 분모를 육으로 나눌 수 있어 없어?
있어요.
<coughs> 이십일. 그럼 이십일 나누기 사는 스물한 개를 네 명한테 나눠줘. 그러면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어? 다섯 명한테 나눠주고 한 개 남겠지.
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네, 스물셋.
얘는 어떻게 돼? 팔 곱하기 육분의 여기는 십삼 나와 안 나와?
네.
약분돼서 이로 약분. 삼분의 오십이가 나오겠지.
네.
오십이 나누기 삼을 해봐. 십칠과 삼분의 일 나와 안 나와?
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돼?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대분수끼리 곱셈도 할 수 있어.
가분수로 바꿔서
오분의 얼마?
오분의 이십일에다가 칠분의 이십육.
이렇게 되겠지.
네.
불러 오분의 십이, 삼분의 오에 사분의 삼이 되겠지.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삼이 나왔나?
네.
다시 풀어.